연속하여 천 원대까지 곤두박질 치게 됩니다.
두 시 반쯤에 용산구에서 또 사고 났대요.
권오수 회장에게 큰 문제가 생긴 겁니다.
아니요. 뭐, 가뭄에 가림막이 떨어졌는데, 공사 하기 전에 가림막이 떨어졌는데,
이 우회상장하기 위해서 다루앤코를 인수하기 위해서 수백억의 자금을 빌려왔습니다. 그 투자자들이 그 투자금을 내놓으라고 난리를 치기 시작합니다.
도로에 난, 예, 도로에 난장판 됐나 봐.
그 중에 한 명이 김건희 씨였던 겁니다. 김건희 씨,
아, 진짜 바람 잘 날 없네. 이 개새끼 때문에.
뭐 윤석열 대통령과는 공식적으로 이천십삼 년에 결혼한 걸로 돼 있지만은 어, 서울의 소리 방송이라든가 들어보면 당시에 윤석열과 동거를 했는지 아니면 그 전에 무슨 검사했죠. 뭐가 있었, 있었 건지 아무튼 권오수 씨는 큰 압박을 받게 됩니다.
예, 얘, 얘가 용산에 가고 나서 용산구에 사고가 참 났네.
이 돈 안 줬다가는 뭐 지방에 방학기간 봉사활동 표창장 가지고서도 징역 사 년을 맞는 나라에서 큰일 났었겠죠.
아파트 자체가 제대로 그러니까 계속 농성들이 사고 나지.
그래서 권오수 씨가 생각한 게 주가 조작을 통해서 주가를 올려서 너네들 투자금을 반환하겠다라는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사고가 계속 나잖아, 지금.
그리고 김건희 씨와 주가 조작 선수 이정필 씨를 만나서 이 주가 조작을 시작하게 되고, 김건희 씨는 이 주가 조작에 필요한 자금을 대주게 됩니다.
아,
그리고 진행된 것이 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진실입니다.
아니, 나는 얘가 외국으로 순방을 가는 건지 아니면은 한국으로 잠시 방한을 하는 건지 모르겠어.
그리고 계속 보도되고 있는 그런 녹취록이 나오고 그 다음에 몇 시에 몇만 주를 팔아주세요 하는 것들은 그러한 과정 속에서 김건희 씨가 직접 주가 조작을, 주가 조작에 가담한 그 단편적인 증거들이 권오수 회장의 일 심 재판을 과정에서, 재판 과정에서 어, 불거져 나온 그런 단편적인 진실인 것입니다.
어느 쪽이 실정인지 모르겠다. 불안해서도 나가는 것도 있지만은 김건희가 나가고 싶어 하는 것 같아. 예. 아니, 그럼 이런, 예, 공짜로 여행 다니면 얼마나 좋아.
즉, 김건희 씨는 윤석열 씨가 얘기했듯이 단순히 돈을 빌려준 전주가 아니고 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을 기획하고 그 필요한 자금을 댄 주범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대선 기간 그렇게 뻔뻔하게 거짓말을 해대는 윤석열 씨를 보면서 정말 고통이 터져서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그 끝이 와갑니다. 아, 그 전에 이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요. 몇몇 분들이 그런 얘기 합니다. 주가 조작 뭐 했는데 나 주식도 안 하고 나하고 관련 없는 거 아니냐, 그런 말씀 많이 하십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국민 여러분, 여러분들의 노후를 지켜줄 유일한 동아줄이 무엇입니까? 국민연금입니다.
국민연금 자금이 들어가니까 있지.
국민연금 전체 자산의 십칠 퍼센트를 국내 주식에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주가 조작 사건이 이런 식으로 처벌은커녕 수사도 안 되고 유야무야 묻힌다면 우리나라의 주가 조작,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신인도는 땅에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동일한 이익을 내더라도 미국 주식의 절반의 가치밖에 평가받지 못하게 됩니다.
예. 걔는 그냥 똥싼 바지 입고 다니는 애예요, 그냥.
결국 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엄격히 수사해서 관련자 모두를 엄격하게 처벌하지 않는다면 그 손실은 우리 국민들 모두에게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그 끝이 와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촛불 시민의 꺼지지 않는 투쟁의 열정으로 반드시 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특검을 밀어붙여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면서 물러가겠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주범 김건희를 특검하라!
네, 김기현 법무.